사이다 무비툰.
점심 먹을 때 있었던 전대미문의 사건. 미리 말해두면 난 자타공인 돼지. 근데 스모 선수 같은 느낌은 아니고 어느 정도 살집이 있는 정도이다. 아무튼 난 예전부터 먹는 걸 좋아했다. 특히 라면을 제일 좋아했는데 집에서도 자주 라면을 먹었다. 그리고 그날 점심도 단골 라면 가게에 갔다. 참고로 이 라면 가게는 일주일에 2번 정도 간다. 50대 아저씨가 가게 주인이신데 해산물로 만든 국물이 아주 끝내줘서 점심시간엔 손님이 무척 많았다. 그날 난 북적거리는 점심시간을 조금 피해서 가게에 갔는데 1시 조금 지난 정도여서 가게 안은 비교적 붐볐다. 아, 안녕하세요. 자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 빈자리 있나요? 네, 슬슬 오실 것 같아서 카운터 쪽 자리 하나 비워뒀습니다. 난 잘 몰랐는데 내가 그 가게를 방문하는 시간이나 요일이 아무래도 거의 일정했나 보다. 습관이 무섭네. 이미 메뉴는 정했던 터라 안내받은 자리에 앉자마자 바로 주문했다. 그런데 갑자기 옆에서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소리난 쪽을 보니 아저씨가 담배를 피며 작은 소리로 누군가를 욕하고 있었다.
진짜 죽어버려. 빨리 좀 죽으라고. 그놈만 없어지면.
이런 살벌한 얘기가 들렸지만 뭔 일 있었나 보다 정도로 생각하고 냅두려는 참에 아까 주문한 라면이 나왔길래 먹으려고 했다. 나무젓가락을 뜯어 김이 모락모락 나는 라면을 한 입 먹으려는 바로 그 순간이었다. 옆에 있던 아저씨의 털복숭이 손이 라면을 가리길래 속으로 뭐지 싶었는데 뭐 집으려고 그런 건 줄 알았다. 그런데 전혀 그런 게 아니었다. 손을 치운 순간 난 눈앞의 광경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다. 어처구니가 없는 나머지 한동안 라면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라면 위엔 웬 담배꽁초 하나가 놓여 있었다. 아니, 이게 뭐야? 나는 엄청 당황했다.
재떨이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라며 희죽거렸다. 어쩔 수 없다니. 아저씨, 그게 뭔 소리야? 재떨이 눈앞에 있잖아.
어, 진짜네. 있는지 몰랐지.
웃기고 있네. 아까 핀 담배꽁초는 졌다 놔놓고선 지금 와서 웬 발연기야?
닥쳐. 어린 게 말이 많아. 아까부터 가만히 듣고 있자니까 어이가 없네.
뭐? 그 말을 듣고 말문이 막혀 아무 말도 안 나왔다. 머릿속이 새하얘졌다고나 할까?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었다. 이때 처음부터 보고 있던 사장님 등장.
죄송합니다, 손님. 새로 만들어 드릴 테니 이건 치우겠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이어서
거기 아저씨는 빨리 나가. 당신 앞으로 여긴 두 번 다시 오지 마.
일갈하셨다.
뭐? 내가 왜 쫓겨나야 되는데? 내 옆에서 라면 주문한 뚱땡이 잘못이지. 고작 담배꽁초 넣었다고 못 먹겠다니 한심한 뚱땡이네. 가리지 말고 돼지는 돼지답게 잔반이든 뭐든 먹으라고.
부끄럽지만 난 살면서 부조리한 일이 있어도 화낸 적이 없었다. 이런 몸뚱아리다 보니 주변에서 아무 이유 없이 괴롭히고 그랬지만 뭐라 대꾸할 말도 없어서 그저 그런 상황을 가만히 받아들였었다. 너무 화를 안 내니까 참다 못한 친구가 나한테 뭐라고 한 적도 있다. 하지만 그땐 뭔가 달랐다. 어째선지 꼭지가 돌아버렸다. 그 순간 살면서 처음으로 기억이 날아갔다. 정신을 차리니 아저씨를 젓가락처럼 잡고 사장님이 치우려 한 라면에 갖다 대면서 아저씨 이거 먹을 수 있지? 아까 그랬잖아, 어? 이러면서 아저씨의 얼굴을 밀어넣었다. 아저씨는
죄송합니다. 못 먹으니 용서해 주세요.
라고 사과하면서 울기 시작했다. 하지만 화가 다 안 풀린 난
아저씨, 아까 이 라면 갖고 잔반 어쩌고 하던데 잔반으로 만든 건 바로 아저씨라고, 어? 사장님이 얼마나 열심히 음식 만드시는 줄 알아? 어?
하고 계속해서 윽박질렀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아. 사과해서 끝나면 경찰이 왜 있냐? 어? 이거 빨리 안 먹어?
난 젓가락으로 꽁초와 면을 건져 아저씨 입에 억지로 집어넣으려고 했다.
진짜 못 먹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저씨는 연신 죄송하다고 하며 그 자리에서 무릎까지 꿇었다. 그제서야 주변의 시선을 깨닫고 제정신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그 후 아저씨는 울면서
죄송합니다. 회사 일로 열받아서 그만.
내게 이유를 설명했는데 대충 얘기를 요약하면 뚱뚱한 동료한테서 항상 업무 관련해서 무시당했는데 그날은 특히 더 심해서 엄청 화가 난 상태였다고. 그때 내가 옆에 나타나 옆자리에 앉아서 문득 그 동료가 생각나 복수하고 싶은 마음에 자기도 모르게 담배꽁초를 넣었다고 했다. 벌어진 입이 다물어지지도 않았다. 이런 바보 때문에 사장님이 열심히 만든 라면을 못 먹게 됐다. 그렇게 생각하자 다시금 분노가 치밀어 올라
그딴 거 알게 뭐야? 그러니까 동료한테 무시당하는 거잖아. 그 정도로 주변에 민폐 끼칠 거면 밥도 밖에서 먹지 말고 회사에서 얌전히 도시락이라도 사 먹든가.
이렇게 큰 소리로 갈궜다. 그러자 아저씨는 10,000원짜리 한 장을 꺼내 식탁에 두고는 거스름돈은 됐어요! 하며 도망치듯 가게에서 나갔다. 분위기가 싸했다. 내가 일을 저질렀구나 싶은 생각에 바늘방석에 앉은 기분으로 새로 만들어주신 라면을 먹고 계산을 하려는데 라면 값은 괜찮습니다. 대신 다음에 또 와주세요. 그럼 너무 죄송하죠. 저 오늘 라면 곱빼기 시켰는데. 아니에요. 덕분에 속 시원했고 게다가 손님은 다른 손님들도 들르게 해주셔서요. 그러셨으면 다행이네요. 근데 들르게 한다니 무슨 말씀이세요? 궁금해서 물어보니 내가 워낙 맛있게 먹다 보니 카운터 쪽 문에서나 창문에서 제일 가까운 데에 앉게 했더니 길 가던 사람까지 오게 돼 가게 매출이 꽤 올랐다고 한다. 손님이 광고 전단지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말씀하셨다. 이곳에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을 줄은 생각도 못 해봐서 엉겁결에 웃음이 나왔다. 그런데 오늘은 안 좋은 일도 있었고 항상 가게를 선전해 주시니까 사과와 감사의 뜻으로 돈 안 받을게요. 그럼 사양 않고 그렇게 할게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나는 인사를 드리고 가게를 나왔다. 그 후 가게에 갈 때마다 사장님이 사과와 선전을 겸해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해주게 됐고 그걸 남김없이 먹은 결과 살이 뒤룩뒤룩 찌더니 금세 엄청 뚱뚱해졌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